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강원도 강릉시 연곡면 영진리 이백구십구 다시 일 번지 일원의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평면도와 분양 일정 영상입니다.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은 칠 번 국도를 이용할 수 있고 케이티엑스 강릉역까지 십 분대에 도달이 가능하고 케이티엑스 강릉역에 있는 곳이 강릉 시내에 있어 강릉 구시가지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은 케이티엑스를 이용하여 타 지역으로 광역이동이 편리한 지역으로 동해고속도로와 인접해 있으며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전국으로 이동이 빠르게 가능한 지역입니다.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 학구는 주문진 초등학교, 주문진 중학교, 주문진 고등학교, 강릉도립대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은 양양국제공항, 서울, 부산, 제주 등 운항편이 있어 항공 이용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은 하나로마트, 강북공설운동장이 차량으로 오 분 거리 내에 인접해 있습니다. 상기 영상의 이미지 평면도 건축계획, 분양 일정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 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 건축 규모는 지하 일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이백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 평면 구조는 전용 칠십일 타입, 칠십이 타입, 팔십사 타입으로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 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은 중, 소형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일 순위 청약, 이 순위 청약, 당첨자 발표, 당첨자, 계약일자 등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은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금강종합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영진 코아루휴티스디오션은 비규제 지역으로 청약 조건은 강릉시, 강원도 거주자로 일 순위 청약 조건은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 세대원 상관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 가능하고 청약통장 가입기간 육 개월 이상이면 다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며 재당첨 제한도 상관없이 청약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상기 영상의 이미지 평면도, 건축계획, 분양 일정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새로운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